항공안전은 글로벌하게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이천일 년대 초반 우리나라 항공안전 역사에 있어 큰 전환점 기억하시나요? 바로 미국 에프에이에이에서 이 등급을 받은 뉴스입니다. 현재는 다른 국가들이 미국 에프에이에이로부터 항공안전 이 등급을 받으면 측은하게 여기는 우리나라가 이십 년 전에는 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위기에서 빛을 발휘하는 민족입니다. 이천팔 년 국제민간항공기구가 시행한 항공안전감사에서 전세계 일 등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국제민간항공기구가 시행하는 항공안전감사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국제민간항공기구는 글로벌 항공안전 증진을 위하여 항공안전 종합평가를 수행하여 왔습니다. 최근에는 상시적인 모니터링 접근 방법으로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 오늘 항공상식을 위한 용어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 항공안전종합평가는 유솝, 유에스오에이피라고 하며 상시적인 모니터링 접근은 여기에 씨엠에이를 붙입니다. 어떤 증권 상품 아닙니다. 자, 약자에 대한 해석은 자막 참조 부탁드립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유솝은 항공안전 수준 미비와 대형 항공사고 발생 등으로 항공안전에 대한 위기의식이 팽배했을 때 출발하였습니다. 이를 위해서 다음을 목적으로 합니다. 첫째, 국가들이 아이카오, 국제민간항공기구, 권고사항, 관련 절차, 안내자료, 안전 관련 법을 준수하는지 관찰하고 평가합니다. 둘째, 아이카오 표준을 실행하고 있는 국가들의 적합성 정도를 확인합니다. 셋째, 법률, 규정, 라이센스, 면허, 인증 및 제어 기능의 수립을 통해서 안전감독 시스템의 국가들의 실행의 효과를 결정합니다. 넷째, 안전감독을 위한 국가들의 능력을 결정합니다. 마지막, 안전감독 능력을 개선하기 위해 체약국에게 컨설팅, 조언을 제공합니다. 물론 항공에 있어서도 국가 주권이 중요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강제하는 조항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뭐 여기서 그냥 무시하고 살아야지 하는 마음도 있을 수 있죠. 하지만 미국과 유럽이 보고만 있지 않습니다. 유솝 결과를 참조하여 취항금지, 증편금지, codeshare 금지 등의 강제적인 제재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사실 유솝은 기존 자발적 안전감사 프로그램인 에스오피, 소프 수행 결과 항공안전 관련 규제에도 불구하고 증가하는 항공안전 위협에 대응하고자 발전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대한항공 보잉 칠사칠 삼백 추락, 천구백구십칠 년 인도네시아 가루다 항공, 에어버스 항공기 추락 등 대형 항공사로 인한 항공안전에 대한 위기의식이 계기였습니다. 또한 일부 국가에서는 항공법과 시행규칙의 부적합, 정부 조직이나 전문 요원과 예산 부족, 항공사에 대한 증명, 그리고 감독의 불충분 등으로 여러 문제점들이 발견되었습니다. 과거 유섭은 모든 아이카오 조약국, 체약국이라고 하는데요. 감사 수검을 의무화하고 있고 체약국에 대해서 육 년 주기로 감사를 수행하고 아이카오 유섭 요약보고서, summary report를 통해서 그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초기 시행 당시에는 부속서 일, 부속서 육, 부속서 팔에 대해서 이제 감사했는데 이천오 년부터는 종합적인 시스템 접근을 통해서 부속서 구와 부속서 십칠을 제외한 전 부속서로 확대되었습니다. 여기서 국제민간항공기구는 최근에 조금 더 나아갔습니다. 많은 국가들을 그것도 직접 가서 육 년 주기로 하자니 엄청난 노력과 실효성도 물음표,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자, 어떻게 풀 것인가? 답은 아이티였습니다. 온라인 시스템을 기반으로 오프라인 감독을 합친 유섭 시즌 투, 유섭 씨엠에이를 도입하였습니다. 이름 그대로 상시 감독 체계입니다. 씨엠에이는 우선 데이터 기반입니다. 체약국과 이해관계자들로부터 다양한 자료들을 수집합니다. 개별 체약국가들은 국제민간항공기구와 먼저 엠오유를 체결하고요. 온라인으로 항공안전감사를 상시적으로 수행합니다. 여기서 어떤 문제점이 발견된다면 일부 그 분야나 혹은 전면적으로 감사를 현장으로 나옵니다. 또는 체약국이 요청합니다. 우리 컨설팅 좀 해달라고. 그러면 현장으로 나옵니다. 자, 짧게 말씀드렸지만 아주 복잡한 시스템이며 여기까지 오기에 엄청나게 험난한 여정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여기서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했다는 자랑스러운 사실, 오늘 밑줄 쫙 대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조금만 더 풀어서 과정을 좀 말씀을 드리면 씨엠에이는 다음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우선 국가들이 이제 엠오유를 체결한다고 했죠? 그럼 씨엠에이가 발효됩니다. 그럼 이제 설문을 수행해요. 간단한. 그 다음에 프로토콜이라고 좀 기술적인 질문들을 대답을 합니다. 그 전에 국제표준이 있으면 우리나라 제도의 차이점을 좀 입력해 둡니다. 왜냐하면 나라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국제표준을 그대로 똑같이 할 수만은 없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 프로토콜을 만족하는 비율을 검토합니다. 그게 점수입니다. 그래서 이 점수가 너무 낮거나 혹은 점수가 높아도 큰 사고가 발생했거나 혹은 심각한 안전관심 사항이 생기면 이제 국제민간항공기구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심각한 안전관심 사항에 대해서 답변하고 조치를 요구하고요. 물론 프로토콜을 만족하지 않을 때 그거에 대한 조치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도 잘 모르겠다면 의무적으로 자료 제출도 요구하게 됩니다. 자, 그래도 해소가 되지 않는다면 네, 온라인에서 나와 오프라인 현장으로 와야죠.
글로벌 항공안전감사를 포함하여 항공안전 증진을 위한 노력 아직도 진행형입니다. 항공안전을 위한 다른 노력들 앞으로 항읽남에서 패밀리를 위해서 모두 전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